안녕하세요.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입니다. 근본한의원은 병의 원인을 찾아 몸의 근본을 치료한다는 뜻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오늘은 여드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드름은 호르몬 문제로 인한 과도한 피지 분비와 노폐물이 각질이나 기타 다른 문제로 인한 모낭이 막혀 균들과 함께 모낭 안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흔히 사춘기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염증이 심하고 붉은 여드름이 생기는 청소년기의 여드름은 남성에게서 많고요. 여성의 경우는 사춘기 이후 성인형 여드름에서 더 많은 비중으로 발생하는 편입니다. 생리나 스트레스 과도, 음식 문제로 인한 소화기 질환 등등으로 인해 성인기의 여드름은 여성에게서 호발하는 편입니다. 면포 상태로 염증이 진행이 되지 않고 검거나 흰색으로 보여지는 상태에서는 곪거나 터지는 염증 반응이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화농성이나 구진성과 같은 가렵고 피부 손상이 진행되는 양상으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피부 겉에서 잡아뜯거나 잘못 짜내게 되면 피부 안쪽으로 피지가 터지면서 염증이 계속 남아서 같은 부위에서 반복적으로 재발이 되기도 하고요. 피부가 손상이 되면서 깊은 흉터가 생기기도 합니다. 한의학적으로는 몸에 열이 많고 염증 상태인 여드름의 경우에는 담음을 없애주고 열을 내려주며 피부 겉에 걸린 염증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한약으로 몸의 안쪽을 치료하고 내치라고 하지요. 그리고 피부 겉부분에 걸린 염증을 없애주기 위해서 각질을 제거해주고 모낭이 건강히 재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AMTS나 생약필링과 같은 외부 자극 치료를 통해서 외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몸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침치료와 기타 한의학적인 치료들을 병행하게 되지요. 여성분들의 생리 문제와 관련된 어혈, 스트레스 과도로 인한 생체 리듬의 문제, 불규칙한 생활습관, 음주나 흡연 등과 같이 공통적으로 몸의 면역체계를 약하게 해주는 문제들이 만약에 있다면 이것을 개선시켜주는 쪽으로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면과 음식을 조절하고 규칙적인 생활습관을 잡아 신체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치료를 해야 피부도 같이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성분들은 어혈을 풀어주고 저하된 몸의 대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리고 스트레스에 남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민감하기 때문에 간과 심장의 열을 내려줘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염증이 많이 발생하는 상태가 지났다고 하더라도 패인 상처가 오래 남은 경우도 있을 텐데요. 바로 이런 경우에도 앞서 설명드린 AMTS나 생약필링 등을 통해서 모공을 줄이고 피부를 건강하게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안과 밖을 같이 치료하고 피부에 남은 후유증 같은 흉터에 대해서까지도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방법들이 있으니 신도림 근본한의원으로 한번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